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우리나라 최초의 금화 20원짜리를 사진이지만은 여러분 같이 보시자고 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해드리면서 영상에 올려봅니다. 대한제국 시대의 화폐라고 이게 썼습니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대한제국 시대의 화폐. 대한제국이 돈이 되겠습니다. 금화, 오얏 꽃무늬라고, 그것은 이제 한문으로 이화휴장이라고 썼습니다. 이화휴장. 정말 이제 오얏 꽃무늬가 이화휴장이 되겠습니다. 금액은 20원이 되겠습니다. 20원. 금화 이화휴장이 되겠습니다. 품위는 금이 900이고 동이 100 합쳐져서 이제 20원이 됐고, 중량은 16.66g이 됩니다. 제조는 일본 대판 조폐국에서 이제 제조를 하고 만드는 금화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이맘때만 해도 뭐 돈을 만들어낼 그러한 그 기술이 없다 보니까 일본서 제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게 엄연한 우리나라 이제 돈이 되겠습니다. 금화 20원이. 자세히 알려드리면 광무 10년, 서기로 1906년, 융희 2년, 1908년, 융희 3년, 1909년인데 제조 매수가 나와 있습니다. 6년에는 2500장이 되겠습니다. 1906년에. 1908년에는 4만 장, 1909년에는 25,000장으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 미사용은 9억 원이 났습니다. 9억 원. 준미사용은 6억, 극미품은 4억 5천, 미품은 3억, 끝으로 아주 병품은 2억 5천만 원이 났습니다. 이 앞에 광무 융희라고 하는 건 우리나라 이제 연호가 되겠습니다. 연호. 여기 연호라고 이거 나와 있네. 연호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보면 한일 합방 직후에 오사카 조폐국에서 만드는데 잔존이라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게 이제 100개뿐이 안 나와 있네. 100매라고 나와 있습니다.
융희 3년 USA 미국에서 2011년 9월 8일에 이제 낙찰가가 나와 있습니다. 63만 2,500불에 낙찰이 됐습니다. 2011년 9월 8일 낙찰가가 63만 2,500불인데 이제 금방 뭐 계산이 안 들어옵니다. 하나로 따지면 이제 얼마네. 자, 이 9억 원이라는 돈은 여기 이거 뭐 몇 개를 합해도 금값으로 해도 전혀 안 되겠지만은 이 대한제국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시대에 만드는 이제 첫 번째 그 최초의 그 금화가 되다 보니까 그때 그 상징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귀하고 그 하다 보니까 아주 미사용은 완전 미사용은 9억 원이라고 합니다. 9억 원. 아까도 읽어드렸지만 2011년 9월 8일 낙찰가가 63만 2,500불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도 이렇게 같이 좀 보시자고 해서 사진이지만은 우리나라 최초 대한제국에 만들어진 금화를 한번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려 봅니다. 여기 20원이라고 썼고 대한이라고 썼습니다. 융희 3년 이렇게 나와 썼습니다. 박물관에 가시면은 국립중앙박물관 같은 데만 화폐가 나와 있겠죠. 이 당시에 금화 융희 3년 1909년에 이제 발행이 된 것인데 그 외에는 볼 수가 없겠죠. 이게 그래서 저도 이게 사진을 통해서 저의 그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한번 이렇게 설명을 나름대로 드려가면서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대한제국 시대의 그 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얏꽃무늬라고 하는 것을 이화휘장이라고 이렇게 줄여서 넉자로 금화를 이름을 써놨습니다. 오얏 이자가 되고 꽃화자가 되고 아름다울 휘자가 되겠습니다. 장자는 뭐 잘 아시는지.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